안녕하세요. 행복 인생 수업을 진행하는 행복큐레이터 이재홍입니다. 오늘은 행복 인생 수업의 8강입니다. 8강의 제목은 과학적 행복연구 긍정심리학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1강 처음 할 때 행복학과 행복론은 전혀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행복학과 행복론은 어떻게 다를까요? 그게 바로 행복론은 단순한 그냥 어떤 사람들의 주장인데, 그러나 행복학은 과학적으로 검증된 학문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때 하버드 대학에서의 강의 내용이 바로 과학적으로 입증된 그러한 검증된 학문을 강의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제가 지금까지 제7강을 진행을 했는데 당신이 하고 있는 게 정말 맞느냐라고 그렇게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렇게 어떻게 해서 과학적으로 검증이 된 학문이냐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행복학을 다른 말로 한다면 긍정심리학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한 이름은 긍정심리학인 것이죠. 근데 우리가 그냥 보통 행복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국회 도서관에서 긍정심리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면 저기 보시는 바와 같이 총 약 2,000건 가까이가 나오죠. 그런데 그 중에서 학위 논문만 820건입니다. 거기에 나온 학위 논문은 석사, 박사 논문이죠. 우리나라만 해도 저렇게 많은 학위 논문들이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본다면 수만 건들의 학위 논문이 있겠죠. 학위 논문뿐만이 아니고 각 책은 수천 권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각 어떤 그런 그 저널이나 그러한 학회지 논문 같은 것은 또 엄청나게 많이 있겠죠. 몇만 건이 또 있겠죠. 그런 식으로 지금 긍정심리학은 엄청나게 활발한 연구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학문입니다. 저는 국회 도서관에서 저기에서 박사학위 논문 기준으로 해가지고 약 200건 이상을 읽었고, 그리고 긍정심리 책만 해도 수십 권을 읽었습니다. 그러한 어떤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린 것은 그러한 논문을 바탕으로 또는 책이나 논문을 바탕으로 그러한 결과물을 아주 쉽게 일반인들도 알게끔 쉽게 설명하는 게 바로 행복 큐레이터의 역할인 것이죠. 달 화성을 탐사하는 우주선이 과학의 결과물인 것은 믿으시면서 이렇게 긍정심리학도 바로 사회과학에 검증된 결과물이다. 이건 잘 안 믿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이죠. 오랫동안 심리학은 이제 연구가 돼 있었는데 그 심리학 분야에서 갈라져 나온 게 바로 긍정심리학이죠. 과거에 심리학의 어떤 연구 대상은 저렇게 정신분열, 신경쇠약, 우울증, 초조감 등 주로 이제 부정적인 면에 초점을 둔 것이죠. 굉장히 오랫동안 계속적으로 그런 연구를 해왔습니다. 그 1940년대부터 그렇게 이제 청소년들 중에 퇴학당한 학생, 범죄자 또는 미혼모 등 그러한 이제 문제 학생들을 집중적으로 연구하기 시작했는데, 그들 중에 다수가 빈민층이나 또는 이제 한부모 자녀 등 소외계층 자녀들로 밝혀졌습니다. 그 연구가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됐는데, 문제는 그렇게 열심히 연구를 해가지고 원인은 밝혀냈지만 그 학생들이 그렇게 한부모 자녀 또는 뭐 소외계층, 빈민층 이런 출신들이어 가지고 어떤 그런 게 굉장히 문제가 됐다는 것은 그건 발견을 했는데, 그러면은 어떻게 할 것이냐 이거죠. 그걸 어떻게 해가지고 그 학생들을 개선시킬 것이냐, 이걸 이제 연구해야 되는데 그런 연구는 심리학에서 되지 않고 있었다는 거죠. 메슬로라고 아마 들어보신 분 많이 계실 겁니다. 그분의 욕구 5단계설은 굉장히 유명하죠. 그래서 이제 생리적 욕구가 채워져야 그 다음에 이제 안전 욕구, 그 다음에 사회적 욕구, 종교 욕구, 마지막에 자아실현 욕구까지 간다는 굉장히 이제 유명한 메슬로의 욕구 5단계설이 있는데, 그거 이제 심리학이나 또는 또 경영학에서도 굉장히 많이 인용되는 거죠. 그래서 아주 유명한 분인데 저분이 저런 얘기를 했어요. 심리학은 긍정적인 연구보다 부정적인 연구가 훨씬 많다.
이는 우리에게 인간의 단점과 결점, 잘못이 무엇인지 알려줄 뿐 인간의 잠재력과 장점, 희망이나 정신세계에 대해서는 거의 이야기하지 않는다. 그래서 심리학은 어둡고 부정적인 연구로 한계에 부딪혔다. 저런 얘기를 이제 한 거죠. 그 인간의 감정 상태는 긍정정서와 부정정서가 있습니다. 긍정정서는 저렇게 행복이나 기쁨, 만족감 뭐 이런 것들이고, 또는 이제 부정정서는 불안, 초조, 신경질, 뭐 우울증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정통적인 심리학 연구는 아까 계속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울감이나 불안 등과 같은 부정적인 감정에서 벗어나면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주로 그쪽에 이제 연구를 집중한 것이죠. 그 문제는 그렇게 해가지고 전혀 개선되지가 않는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프로이트 연구 같은 굉장히 정신분석 연구 유명하잖아요. 어떤 문제가 있었을 경우 왜 문제가 있었는가를 그 사람의 그 환자의 어렸을 때 어떤 환경에 어떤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었다, 이런 걸 이제 밝혀내는 거죠. 정신분석을 통해 가지고 뭐 또 최면요법까지 통해 가지고 이제 어렸을 때 어떤 그런 문제들을 밝혀내기도 하고 굉장히 많은 연구를 했지만 그러한 연구가 또는 그렇게 밝혀내 가지고 그 사람을 개선시키는지는 못하더라는 것이죠. 이게 이제 어떤 전통적인 심리학의 한계였던 거죠. 프로이트가 그런 것을 아주 편안한 무감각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러니까 걱정이나 불안, 초조 이런 부정정서가 다 해소된다고 할지언정 그게 기쁨이나 행복으로 연결되지는 않더라는 거죠. 단지 그런 게 없으면 그냥 편안한 무감각 상태가 된다는 거죠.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분 중에서도 많이 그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내가 특별히 걱정이나 불안이나 없어. 그런데 뭔가 뭐 기쁨이나 이런 것도 없는 거죠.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게 바로 편안한 무감각이라고 프로이트가 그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그러한 편안한 무감각 상태에서 우리가 벗어나서 정말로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기쁨이나 만족감, 이러한 감정들을 최대한 끌어올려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은 그렇게 할 것인가?
그걸 이제 긍정심리학에서는 건강한 심신 모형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걸 굉장히 이제 강조를 하는 거죠. 1998년에 미국 심리학학회 회장으로 마틴 셀리그만 교수가 취임했는데, 그분이 정식으로 긍정심리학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인간의 밝은 면과 장점, 긍정적인 정서를 발전시키고 더 큰 행복과 만족을 돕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해가지고 그때부터 굉장히 어떤 심리학에서 부정적인 면이 아닌 긍정적인 면에 대해서 활발한 연구가 시작이 된 거죠. 심리학 학회 회장이 그렇게 이제 방향을 틀었으니까 자연스럽게 그 연구가 굉장히 이제 활발하게 진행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 여러 가지 이제 연구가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한 연구인데, 그 심리학자들이 굉장히 어떤 열악하고 어떤 위험한 최악의 빈민가에서 자란 아이들 중에, 그러한 아이들 중에도 굉장히 성공의 길을 걸어간 아이들이 있는데, 그 아이들은 어떻게 해서 그런 환경에서 저렇게 성공의 길을 걸어갔을까? 이렇게 장기적으로 이제 한번 추적해서 연구를 한 거죠. 그랬더니 그들이 어떤 뭐 IQ가 뛰어난다거나 성격이 좋다거나 그렇게 타고난 거가 아니고 평범한 성격을 지닌 보통 아이들이었는데, 단지 그들의 심리 상태가 굉장히 긍정정서가 발달돼 가지고 긍정적인 심리 상태를 지니고 있더라는 거죠. 그렇게 빈민굴에서 성장한 아이들 중에 성공한 아이들은 부정정서가 별로 없고 긍정정서가 뛰어나다는 거죠. 이제 그러한 것을 발견을 해가지고 학자들이 그쪽 긍정정서에 계속 집중을 한 거죠. 저 연구뿐만이 아니고 수많은 다른 연구들이 있는데 다 비슷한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 마바 톨린스 교수란 분이 있는데, 그분이 빈민촌에 있는 공립고등학교에서 이제 범죄와 마약에 찌든 학생들, 전혀 아무런 그냥 희망도 없이 그렇게 그냥 마약과 범죄에 아주 그냥 그렇게 찌든 학생들에 대해서 학생들에게 계속 희망을 주고, 그리고 그들의 장점, 그들이 잘할 수 있는 일을 찾아내 가지고 자신의 어떤 장점을 발전시킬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이제 도왔습니다. 계속 그 학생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한 거죠. 나는 너희들을 믿는다. 너희들은 무엇이든 할 수가 있다. 너희들의 장점을 발전을 시킨다면 너희들은 얼마든지 성공할 수가 있다. 근데 그 학생들이 계속 부모를 원망하거나 사회를 원망하거나 그러는데 그런 원망은 그만해라. 그렇게 계속적으로 얘기를 한 거죠. 처음에는 전혀 먹혀 들어가지가 않았겠죠. 그런데 그 마바 콜린스 교수가 계속적으로 그걸 반복하니까 조금씩 조금씩 이제 학생들이 변화하기가 시작된 거죠. 변화되는 게 시작돼 가지고 결국은 그 중에 많은 학생들이 모범적인 우등생으로 변화를 했습니다. 저러한 사례도 또한 굉장히 많은 거죠. 그 캘리포니아 대화재로 전 재산을 잃은 이제 재해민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그 재해민들을 이제 장기간 또 연구한 연구가 있습니다. 그 중에 어떤 부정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들은 나는 전 재산을 다 모두 잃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정말 막막하다. 내가 살아있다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그렇게 굉장히 더 부정적인 사고를 어떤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었겠죠. 그런데 그와는 반대로 저렇게 긍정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도 있었습니다. 야, 내가 재산은 다 날렸지만 그런데 가족들이 다치지 않고 이렇게 건강하게 무사한 것만 해도 최대의 행운이다. 어쨌든 내가 재산은 없어졌지만 나는 아직 몸이 있지 않느냐, 다치지 않았지 않느냐, 화재 덕분에 나는 새로운 출발선에 서게 돼 있다. 저런 식으로 잃어버린 재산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 남아있는 자신의 건강에, 자신과 가족들의 건강에 대해서 생각을 한 거죠. 그렇게 어떤 상황에서, 어떤 불운한 상황에서도 거기에서 어떤 좋은 점을 발견을 한 거죠. 부정적인 사람들은 거기에서 문제점을 발견하는데 저런 사람들은 거기에서 희망을 발견한 거죠. 그 사람들은 이제 계속 장기적으로 연구를 해봤더니 저렇게 수잔 톰슨 교수란 분이 계속적으로 이제 장기적으로 추격 조사를 했는데 결국 보니까 거기에서 긍정적인 사람이 부정적인 사람보다 훨씬 더 건강하고 또 우울증을 앓게 될 확률은 낮고 그리고 행복감을 더 많이 느끼고 살더라라는 이제 연구 결과가 또 있습니다. 그 샤르 교수라고 하버드 대학에서 긍정심리학을 처음 이제 그 가르친 분인데 저분이 저렇게 얘기를 했어요. 긍정적인 심리는 유전적인 요소의 영향을 많이 받지만 선천적이 아니더라도 노력만 한다면 후천적으로 충분히 개발할 수 있다. 저렇게 이제 얘기를 했죠. 그 유전적인 요소가 많이 받는데 제가 나중에 이 강의에서 그 부분만 따로 한번 설명을 할 기회를 가지겠습니다. 우리가 그 긍정심리라는 것은 유전적인 그 영향을 많이 받죠. 그런데 내가 선천적으로 어떤 그렇게 쾌활한 어떤 외향적인 어떻게 긍정적인 성격으로 타고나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내가 노력만 한다면, 거기에 관심을 기울이고 노력만 한다면 후천적으로도 얼마든지 내가 긍정적인 사람으로 바뀔 수 있다라는 게 학자들의 연구 결과인 거죠. 아까 말씀드린 그 샤르 교수가 하버드 대학에서 최초로 이제 긍정심리학 강의를 시작했는데, 저기 보다시피 첫 번째 강의를 할 때 학생 수가 8명밖에 없어요. 근데 그 중에 정규 학생은 6명밖에 없었고 2명은 청강생이더라는 거죠. 그런데 첫 번째 강좌에서 그렇게밖에 없었는데 그게 소문이 나가지고 두 번째 강좌는 400여 명이 모였는데 세 번째 강좌는 무려 850명이 신청을 했더라는 거죠. 그 후부터는 엄청난 수의 학생들이 막 수강 신청을 했고, 심지어 학부모들까지, 그 학생들한테 얘기를 들은 학부모들까지 청강생으로 와서 막 들으려고 해가지고 아주 그 강의 수강 신청 받자 말자 이걸 신청한 소수의 학생들만 이게 수강생이 될 수가 있는, 그렇게 하버드대 최고 인기 강좌로 자리를 지금 자리 잡고 있는 거죠.
거기에서 샤르 교수가 강조하는 말이 행복은 학습과 훈련을 통해서 얻을 수 있다. 이걸 굉장히 이제 강조하는 거죠. 선천적으로 타고난 점이 분명히 많긴 하지만 그러나 학습과 훈련을 통해 얼마든지 자신의 어떤 성향을 바꿀 수 있다는 거죠. 그 하버드 대학신문에 거기 수강생이 수강 후기를 긍정심리학을 듣고 나서 샤르 교수에게 긍정심리학을 듣고 나서 수강 후기를 저렇게 적었습니다. 나를 비롯한 긍정심리학 수강생 모두는 하버드 최고 강의라고 인정을 한다는 거죠. 긍정심리학이 하버드 최고 강의라고 인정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행복에 대한 생각이 180도로 전환됐다. 그 강의를 통해서. 그리고 그 긍정심리학 강의는 강의 출석률이 항상 95%가 넘는다. 결성색이 거의 없다는 거죠. 그야말로 아주 불가피한 어떤 학생들 5% 정도 외에는 95%가 출석을 한다는 거죠. 굉장한 거 아니겠습니까? 대학 강의가 95%의 어떤 출석률을 보인다는 것은. 긍정심리학은 행복을 어떤 학문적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행복학을. 그 행복학이 하버드 최고 강의라고 그렇게 인정을 받고 지금 오랫동안 그 최고 강좌라는 걸 뺏기질 않고 있는 거죠. 이 사하르 교수가 말하는데 행복 기준선을 올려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행복 기준선을 가지고 있고 행복감은 언제나 이 기준선 근처를 왔다 갔다 한다. 그래서 만약 당신이 과거보다 더 행복하고 싶다면 당신이 가지고 있는 행복 기준선을 높여야 한다는 거죠. 그 행복 기준선이 과연 뭘까요? 그 사례를 들어서 설명을 한다면, 만약에 내가 이제 10억짜리 로또 복권에 당첨이 됐어요. 그런데 한두 달 정도는 극도의 흥분과 기쁨을 주체하지 못하지만 6개월에서 1개월 후에는 그냥 제자리로 다시 돌아온다는 거죠. 자신의 행복 기준선으로 돌아온다는 겁니다. 반대로 심각한 불행이나 좌절을 겪은 사람도 6개월이나 1년 후에는 다시 또 제자리로 돌아온다는 거죠. 가족을 잃은 사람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 경험을 가지고 있는데 어떤 큰 기쁨이나 큰 슬픔을 겪은 뒤에 시간이 흐르면 다시 또 일상으로 되돌아온다는 거죠. 평소에 쾌활한 사람이었다면 어떤 불행한 사건 후에도 다시 쾌활한 사람으로 다시 돌아오고, 자신이 우울한 성격이면 큰 기쁨을 얻은 후에도 또 다시 우울한 사람으로 되돌아온다는 거죠. 그게 바로 행복 기준선이라는 겁니다. 결국 나의 행복 기준선이 높느냐 낮느냐에 따라 가지고 어쨌든 계속 그렇게 오르는 거죠. 그 행복 기준선은 어떻게 하면 오를 것인가? 그게 제가 지금까지 7강까지 했었던 그러한 내용들, 앞으로 또 일주일에 한 번씩 계속 이제 이 강의는 계속될 건데, 그 모든 게 바로 어떻게 하면 행복 기준선을 올릴 것인가, 그런 걸 이제 계속적으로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게 이제 여러 가지 점에서 반복돼서 나오고 좀 어떤 기준을 또는 초점을 바꿔가지고 또 얘기를 하는 거죠. 계속 반복해서 좀 바꿔가지고 또 얘기를 하고 다른 사례를 가지고 얘기를 해가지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어떤 행복 기준점이 올라오게끔 만들어주는 거죠. 저렇게 어떻게 하면 자신의 행복 기준을 올릴 수 있을까, 이걸 이제 고민을 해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행복 인생 수업에서 어쨌든 그 행복 기준선을 올릴 수 있는 그러한 내용들을 계속적으로 제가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겠다는 겁니다. 아까 하버드대 샤하르 교수가 얘기를 했죠. 행복은 학습과 훈련을 통해 얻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죠. 행복 기준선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내가 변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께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행복 인생 수업을 그렇게 수강하시면서 들으시면서, 아, 저렇게 있구나, 내가 한번 실천을 해봐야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노력을 하신다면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사람들의 행복 기준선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헬런 켈러와 그 다음에 설리반 선생 얘기는 아마 모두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헬렌 켈러는 보지도 그렇게 듣지도 말하지도 못하는데 아주 어렸을 때 이 설리반 선생이 이제 글자를 가르치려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그 헬렌 켈러에게 조그마한 인형을 지어주고 헬렌 켈러의 손바닥에 이제 인형, doll이라는 단어를 계속 반복적으로 이제 써준 거예요. 그랬더니 헬렌 켈러가 처음에는 그걸 이해를 못했는데 계속적으로 써주니까 아, 이 글자가 인형을 의미하는구나 라고 그렇게 알아들은 거죠. 저건 이제 헬렌 켈러의 자서전에 나온 내용입니다. 그때부터 자신의 삶이 완전히 변화가 됐다. 그 조그만한 변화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자신의 삶이 완전히 이게 변화됐다는 거죠. 그 인형이라는 단어를 최초로 알기 시작해가지고 그런 방법으로 모든 단어를 다 공부를 했죠. 보지도 듣지도 말하지도 못하는 이렇게 어린아이가 그렇게 그런 과정을 통해 가지고 결국은 저기에 이제 미국의 우표에 나올 정도로 헬렌 켈러와 설리반 선생이 우표에 나왔잖아요. 미국 우표에 나온 정도로 위대한 인물로 그렇게 성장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있었던 것이죠. 결국은 보지도 듣지도 못하지도 못했던, 보지도 듣지도 말하지도 못했던 그런 헬렌 켈러가 최초에 시작한 것은 굉장히 작은 거죠. 손바닥에 인형이라는 것을 그렇게 쓴 것처럼 그렇게 아주 작은 변화가 결과적으로 우리를 크게 나중에 변화시켜 가지고 큰 행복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샤르 교수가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그래서 변화하려는 노력이 바로 행복의 출발점입니다. 모든 것은 어떤 변화부터 시작되기 때문인 것이죠. 제가 제 아무리 그 어떤 수천 권의 논문을 통해 가지고, 긍정심리학 논문을 통해 가지고 그렇게 거기에서 어떤 그런 논문의 어떤 결과들, 과학적인 연구 결과들을 제가 아주 쉬운 언어로 바꿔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 드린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거기에 대해서 변화하려는 아무런 노력이 없다면 결국 행복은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긍정심리학 학자들이 연구를 분명히 해서 수많은 어떤 그러한 검증된 결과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변화하려는 어떤 생각이 없다면 저기서 있는 것처럼 변화에 필요한 시간과 노력을 낭비라고 생각하고 변화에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면 영원히 행복은 없는 거죠. 지난 강의에 제가 말씀드렸죠. OECD에서 우리가 행복감은 최저고 자살률은 1위다. 결과적으로 나타난 게 0.84%라는 출산율로 나타나고 있다. 전 세계 198개국에서 우리가 198등 꼴찌인 전후무후한 그러한 충격적인 출산율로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우리 모두는 행복하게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학자들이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산다라는 게 다 지금 연구를 해 놓은 결과들이 있습니다. 우리들은 그러한 결과물을 가지고 우리가 실천만 하면은 되는 것이죠. 그렇게 조금씩 변화가 된다면 우리 모두는 다 행복해질 수가 있습니다. 돈이 많아서, 명예가 높아져서, 권력을 얻어서 행복한 게 아니고 우리가 마음을 바꾼다면, 우리가 작은 변화를 시작을 한다면 누구나 행복할 수가 있다는 게 학자들의 연구 결과인 거죠. 그래서 행복을 배우면 건강하게 장수한다. 저게 제가 제 1강에서 한 얘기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지식이 많다 해도 실천이 없으면 아무런 변화를 할 수가 없죠. 작은 어떤 변화를 하려면 결국 작은 실천을 통해서 우리가 큰 변화로 연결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 행복인생수업 제8강은 과학적 행복연구 긍정심리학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인 거 아시죠? 고맙습니다.